진리를 말하는데 주저하지 않는 삼다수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손축구 아카데미에 관한 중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여러분, 잠시 숨을 고르시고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우리가 알고 있던 아카데미의 모습이 크게 바뀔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충격적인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손웅정 감독이 아동학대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아카데미의 미래가 크게 흔들리고 있으며 심지어 문을 닫을 수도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잠깐 이 상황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단순히 비난하거나 옹호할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손웅정 감독의 삶을 잠시 돌아볼까요? 그분은 평생을 한국 축구 발전에 헌신해 왔습니다. 그분의 열정과 노력이 없었다면 오늘날 우리가 자랑스러워하는 손흥민 선수도 없었을 겁니다. 손축구 아카데미는 단순히 축구 기술만을 가르치는 곳이 아닙니다. 인성과 삶의 자세, 그리고 끈기와 노력의 가치를 함께 배우는 곳이죠. 손 감독의 지도 철학은 어떨까요? 엄격하지만 사랑이 담긴 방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을 통해 단순히 축구 기술만이 아닌 인성과 삶의 자세까지 가르치려 노력해왔다고 합니다. 그는 이러한 방식이 아들 손흥민을 세계적인 선수로 키워냈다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어떤 형태의 폭력도 정당화될 수 없다는 점은 인정해야 하지 않을까요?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는 말처럼 어떤 경우에도 폭력은 용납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우리는 이렇게 자문해 봐야 합니다. 과연 사랑과 열정으로 가득 찬 충고마저 문제가 된다면 지도자들이 선수를 제대로 키워낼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아카데미 학부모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 손 감독을 옹호하고 나섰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아이들이 이곳에서 축구뿐만 아니라 삶의 귀중한 교훈들을 배우고 있다고 말합니다. 체벌은 결코 없었고 오히려 사랑으로 대했다는 증언도 있습니다. 아이들의 숙소나 식사 등의 훌륭함도 회자되었습니다. 이는 손 감독의 지도 방식이 단순한 체벌이나 폭력이 아닌 진정한 사랑과 열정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시민단체의 입장은 다릅니다. 그들은 어떤 주장을 하고 있을까요? 사랑을 핑계로 어떤 폭력도 정당화될 수 없으며 스포츠계의 아동학대는 반드시 근절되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는 우리 사회가 아동 인권에 대해 더욱 민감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한편 전통적인 지도 방식과 현대적 가치관 사이의 갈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손 감독의 마음은 어떨까요? 그 역시 깊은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그의 의도는 단순히 엄격한 훈련이 아니라 선수들을 더 강하고 훌륭한 인재로 키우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식이 오해를 받고 있어 내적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그는 현대 스포츠계에서 요구되는 강도 높은 훈련과 정신력 강화를 위한 지도 방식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 쉽지 않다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현재 손 아카데미는 어떤 상황일까요? 여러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먼저 이번 사건 이후 아카데미는 사실상 개점 휴업 상태가 되었고 신규 학생 모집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기존 학생들은 어떨까요? 그들은 과도한 언론의 관심과 취재에 심한 부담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손 아카데미의 지도 방식에 불만 없이 잘 지도받고 있던 학생들은 학부모들의 탄원서에서 아카데미가 존폐 논란이 되고 있다는 사실에 몹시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손 아카데미가 계속 운영되더라도 학부모들이 걱정하고 있는 것은 손웅정 감독의 역할 변화입니다. 손웅정 감독의 직접적인 지도는 아카데미의 정체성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그동안 아카데미의 상징적 존재이자 핵심 지도자였던 손 감독의 직접적인 지도 활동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아카데미의 운영 방식과 교육 철학에 상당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법적 문제와 운영 제한도 아카데미를 위협하는 큰 요소입니다. 현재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이며 그 결과에 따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카데미에 대한 법적 제재가 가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교육부나 지자체 차원의 감사나 제재 조치도 예상됩니다. 최악의 경우 불법적인 요소가 법적으로 확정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대쪽 같은 성품을 지닌 손웅정 감독이 아카데미 운영을 포기할 수도 있다는 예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아카데미의 국제적 위상과 관련해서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손 감독의 명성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었고 이는 아카데미의 국제적 인지도 향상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새로운 체제 하에서 아카데미가 이러한 국제적 위상을 유지할 수 있을지도 중요한 관심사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손웅정 축구 아카데미의 변화는 단순한 소유권 이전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한국 축구 육성 시스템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으며 앞으로의 발전 방향에 대해 축구계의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삼다수티비가 런던에서 알려드렸습니다.